아기가 근데 너무 작아서 안 먹는 거 아니에요?
글쎄. 보자.
왜 안 먹어요?
잡았다.
어, 먹었다.
그지? 어, 아저씨 만지지 마, 수원아.
바로요.
아저씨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.
우와.
잡아먹고 있지?
네, 제가 먹는 모습 좀 보고 싶.
어, 먹는 모습 이제 아저씨가 찍어서 수원이한테 나중에 보여줄게.
저 지금 카메라 다 보고 있어요.
그치? 사마귀가 와구와구 먹고 있지.
풍뎅이는 왜 안 잡아먹어요?
풍뎅이 딱딱해서 못 먹어. 정우야, 잡아먹었어.
어디?
지금 먹고 있어.
올라와봐. 두 개다.
아니, 한 마리. 파리.
똥파리. 한 마리는.